이런 상상 한번 해보세요. 친구랑 캠핑 갔는데 냄비랑 물은 챙기고 라면을 안 챙겨간 거예요.
아, 안 돼!
그래서 밤에 라면을 못 먹는데 옆 텐트에서 라면이랑 파 쏭쏭 넣어서 냄새가 흘러나오면 눈물이 나지 않겠어요? 이렇듯 캠핑 가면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바로 무슨 음식을 준비해야 할지이죠. 괜히 잘못 챙겼다가 캠핑 내내 불편하고 맛도 없는 음식을 먹는다면 즐거운 캠핑도 저절로 망쳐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 캠퍼들도 쉽게 준비할 수 있는 캠핑 음식 탑 텐을 알려드릴게요. 맛있고 간편하고 캠핑 분위기를 제대로 살려줄 음식들만 모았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 캠핑 음식은 이제 준비부터 요리까지 완벽해졌다 라고 확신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음식 준비할 때 마트는 농협을 추천드려요. 동네 농협은 건강한 음식도 많고 맛있는 고기랑 라면 등을 캠핑장 근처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죠. 만약 그게 아니라면 저처럼 온라인 쇼핑을 하셔도 됩니다. 어떤 목록이 들어가 있는지 볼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캠핑 음식 탑 텐입니다. 캠핑의 필수템은 바로 라면이죠. 특히 야외에서 끓이는 라면은 집에서 먹는 것과 차원이 달라요. 물 끓이는 동안 스멀 퍼지는 라면 냄새, 한 입 먹었을 때 느껴지는 진한 국물 맛. 캠핑장에서 뜨끈한 라면 한 그릇이면 추워도 배고픔이 싹 사라지죠. 두 번째는 돈마호크입니다. 캠핑하면 고기지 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냥 고기 말고 돈마호크를 준비해보세요. 두툼한 돼지고기의 풍미와 씹는 맛이 제대로입니다. 숯불에 구우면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완성돼요. 인스타 감성 캠핑에도 딱입니다. 세 번째는 감바스 파스타입니다. 캠핑에서도 근사한 요리를 해보고 싶다면 감바스 파스타를 추천합니다. 새우와 마늘을 듬뿍 넣어 올리브 오일에 익히고 파스타 면을 넣어 완성하면 정말 간단해요. 게다가 분위기도 살리고 고급스러운 한 끼가 완성되니 실패할 확률이 없죠. 네 번째는 오뎅입니다. 캠핑은 밤이 길죠. 밤바람 맞으며 뜨끈한 국물 요리 한 그릇 어떠세요? 특히 겨울철 캠핑이라면 오뎅 국물만한 게 없습니다. 오뎅을 꼬치에 꽂아 끓이기만 하면 끝! 간단하지만 캠핑 분위기를 확 살려줄 요리예요. 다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숯불에 구워 먹는 고구마는 캠핑의 낭만 그 자체입니다. 혹시 화로난로를 가져가셨다면 고구마를 구워 먹는데 엄청난 낭만을 느낄 수 있죠. 은은한 단맛과 푹 익은 고구마의 따뜻함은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게다가 화로난로가 아니라도 심지난로 위에 알루미늄 포일로 싸서 이렇게 구우면 되게 맛있게 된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도 디저트로도 딱이죠. 고구마 하나로 캠핑 감성을 완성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삼겹살 김치입니다. 삼겹살 구워 먹는 건 캠핑의 기본이죠. 그런데 여기서 김치를 곁들여 보세요. 삼겹살 기름에 노릇하게 익힌 김치는 그야말로 밥도둑이죠. 고기와 김치를 함께 싸서 먹으면 캠핑의 피로가 싹 풀릴 만큼 맛있어요. 삼겹살이랑 김치는 한 세트이니 꼭 같이 가져가는 걸 잊지 마세요. 이렇게 번호도 같이 써놨잖아요. 일곱 번째는 모닝빵 샌드위치예요. 이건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많을 텐데요. 아침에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로는 모닝빵 샌드위치가 최고예요. 빵 안에 햄, 치즈, 양상추 같은 거 넣으면 훌륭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따뜻한 커피와 함께라면 완벽한 캠핑 아침이죠. 낭만이 벌써 느껴지지 않나요? 여덟 번째, 치즈 퐁듀.
치즈 퐁듀는 조금 색다른 캠핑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딱입니다. 치즈를 녹여서 빵이나 야채, 소시지를 찍어 먹으면 고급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느낌이에요. 만드는 것도 의외로 간단해 초보 캠퍼들도 도전하기 좋아요. 구. 스테이크. 캠핑하면 또 스테이크를 빼놓을 수 없죠. 두툼한 고기를 숯불에 굽는 동안 퍼지는 향기만으로도 만족스러워요. 간단한 허브 솔트만 뿌려도 캠핑장에서 레스토랑 못지않은 한 끼가 완성됩니다. 십. 마시멜로 구이. 마지막은 마시멜로입니다. 캠핑장에서 불멍하며 먹는 마시멜로는 진짜 별미예요. 노릇하게 익힌 결과 쫀득한 속이 좋아하는 누구나 좋아할 맛입니다. 디저트로도 어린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핑으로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처음 캠핑을 갔을 때 준비물 리스트를 적어가도 음식은 항상 빠뜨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배달음식 시켜 먹은 적도 있는데 그게 얼마나 별로였는지 아직도 기억나요. 왜냐면 맛은 있었는데 조금 낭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리스트는 제가 캠핑하면서 직접 느끼고 경험한 것들로 엄선한 거예요. 특히 돈마호크는 캠핑 분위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고 감바스 파스타는 캠핑을 좀 더 특별하게 만들어줘요. 라면은 말할 것도 없죠. 처음에 말했다시피 옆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고 있는데 저희가 라면이 없다면 정말 슬프거든요. 저 그래서 거의 울 뻔한 적 있어요. 캠핑 초보이시라면 오늘 리스트 그대로 준비해보세요. 아마 다음 캠핑에서는 이게 캠핑의 맛이구나 싶으실 겁니다. 오늘은 캠핑 갈 때 챙기면 좋은 음식 탑 텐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음식들만 잘 챙겨가도 캠핑의 질이 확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도 캠핑 가서 꼭 먹어봤으면 하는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모두가 함께 캠핑을 더 즐길 수 있는 팁이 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을 위한 캠핑 정보로 돌아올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